2015년 12월 25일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6주년 되었습니다. 항상 동영상을 봐주고 구독해주신 분에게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동영상 업로드는 좀만 더 기다려주세요. 편집을 빨리 해서 업로드하겠습니다. 쿠키런 오븐 브레이크, 신규 쿠키펫 보물 스킨, 신기록 달성 등하면 유튜브 업로드를 하겠습니다. 다른 게임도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유튜브 6주년 기념으로 하나 제작한 동영상 업로드 뒤에 쿠키런 오븐 브레이크 대탈출 메인 에피소드 일요일 업로드 될 예정입니다. 편집을 빨리 해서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유튜브 계속할 계획입니다. 늦게 말씀하게 점 죄송합니다. 올해 중반부터 유튜브에서 광고를 모든 동영상에 표시를 한다고 합니다. 더 이상 YPP 회원이 아닌데 혹은 YPP에 가입한 적이 없는데 동영상에 광고가 게재되고 있습니다. 해당 광고에서 수익이 창출되는 건가요? 유튜브는 플랫폼에 게시된 모든 콘텐츠에 광고를 게재할 수 있습니다. 즉, 이전에 YPP 회원이었으나 현재는 YPP에 참여하고 있지 않더라도 내 콘텐츠에 광고가 계속 게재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수익 공유분은 지급되지 않습니다. 광고가 나으면 수익은 못 받습니다. 유튜브에서 100% 수익 가져가요. 아직조건만족못해서 수익 창출 신청 못합니다. 이 점 참고하세요. 수익 창출하면따로 공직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변함없는 크리에이터 유튜버로서 앞으로도 열심히 할 계획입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동영상 봐주고 구독을 해주신 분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기까지 공직이었습니다.